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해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길 기다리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해서 지금 눈앞에 어둠 속에 그저 두지 않으실 거래. 하나님.
Dumelang.
Molweni, 안녕하세요. 남아공에서 선교하고 있는 우정구.
전은미 선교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들은 이곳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는데 가장 처음에 시작했고 아직도 관심을 가지고 일하고 있는 분야는 아프리카 독립교회 사역입니다.
Bula. 여기는 피지입니다. 박영규 선교사,
남성숙 선교사 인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일산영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늘 기도해 주시는 것을 알고 있기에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어도 저희 힘을 내서 더 열심으로 섬기면서 나갈 것입니다. 우리 일산영문교회 우리 목사님과 또 당회원 장로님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이 이곳 말레이시아 선교 현장을 방문해 주시기를 또 바라고, 청년들 또 청소년들도 보내서 단기 선교 사역으로 함께 했으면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함께 귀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Hai, nama saya Yosua. Saya siswa dari CFC Rumah Agape. Terima kasih buat Korea. Kamsahamnida. Hai, nama saya Agnia. Saya bersekolah di Rumah Agape. Saya bersyukur karena dapat bersekolah kepada Korea. Kamsahamnida. Hai, nama saya Rosalia. Saya bersyukur karena dapat bersekolah di Rumah Agape. Terima kasih. Nama saya Selina. Saya dapat bersekolah di Rumah Agape. Terima kasih. Saya siswa di sekolah Rumah Agape. Terima kasih Korea sudah membangun CFC Rumah Agape.
감사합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감을 느끼네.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